앞서 팀매그에서 제가 비대면 강좌 2시간짜리 두 번을 갖다 한 게 있었어요. 두 번째 강좌는 저기 사이트에다가 올리지 못했습니다. 화면이 좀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반토막만 지금 올라가 있는데 공개를 할까 말까 지금 제가 고려 중입니다. 그 첫 번째 거는 올라가 있거든요. 거기에 이 부분이 5번의 해답이 들어가 있습니다. 모타, 그 다음에 기반되는 교류 지식, 그리고 배터리 불량은 어떻게 할 것인가, 이거에 대한 것은 스캐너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. 아주 갈수록 중요해요. 그런데 내연기관에서 스캐너로 다 되어 있으면 스코프는 뭐 때문에 배우는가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스캐너가 엄청나게 중요하고 방향성을 제시해 주지만은 그 다음의 행동에는 스코프라든가 이러한 활용 기술이 필히 들어가야 된다. 이건 빠져나올 방법이 없습니다. 앞으로 자동차가 뭐 저기 스카이 콩콩처럼 저기 하늘로 한 10cm 떠서 날아다니더라도 뭐 백투더 퓨처처럼 말이지 날아가는 보드같이 하더라도 이유 불문하고 이런 지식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. 차의 증상이 나오고 여러분이 스캐너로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도면을 분석하고 측정해서 원인 분석을 하고 수리 및 교환하는 것을 전체 프로세스로다가 잡았을 때, 제가 말이 좀 빠르기 때문에 가급적 좀 천천히 하렵니다. 이 스캐너에서는 DTC 코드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. 저는 DTC 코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날 참 운 엄청나게 좋은 날이다. 코드가 특히 없었을 경우에 저는 타겟을 주로 맞춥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코드가 있건 코드가 없건 그 다음부터 막막하기는 얼추 비슷해요. 배터리 불량 나왔다. 1,500만 원, 2,000만 원짜리 배터리 교환할 거예요? 모터가 불량이네, 뭐 레졸버가 문제가 있느니, 뭐 인버터에 뭐가 어쩌고, OBC에 뭐 충전장치 알 수 없는 그거 저기 용어로다가 그게 불량하면 이제 인버터 뜯어내고 OBC 교환해버릴 거냐 이거지. 해서 아니면 자신 있어요? 이게 throttle body 교환하는 게 아니야. 이게 지금 이게 브레이크 라인 삑삑 소리 난다 그래서 한번 갈아보고 아니면은 뭐 디스크 갯마이 한다, 이런 상황이 아니란 얘기지. 건드렸다면 최소 몇백이에요. 그냥 기본이 몇백이야. 이러니 뭐 스펙으로다가 차종별로다가 새 거 괜찮은 걸 갖다가 이렇게 쌓아놓지 않는 한은, 야, 이게 지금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를 만지려면은 도면을 모르면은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도면 분석에는 어떠한 지식이 들어가느냐?